자, 692. 다음 함수는 x가 알파일 때 최대값 마이너스 4를 갖는다. 알파 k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어. 봐봐, 여기 보면 이 마이너스 1 코사인 제곱 x가 뭐니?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야. 이건 바로 쓰자, 이거는. 그럼 사인으로 통일이 되지. Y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2k 사인 x 플러스 4k 이러지. 자, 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면 t의 범위가 생기거든. t의 범위는 뭐니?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지. 사인 최대 최소가 마이너스 1, 1이니까.
예.
자, 그러면 y는 이제 t에 관한 식으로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2kt 플러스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제곱 플러스 4k 이렇게 되지 않냐? 그렇지. 내가 지금 완전제곱식 만들었다. 여기 마이너스로 묶으면 완전제곱식이잖아. 완전제곱식. 자, 마이너스 k, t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4k 이렇게 되지. 자, 얘가 우리가 뭘 따져줘야 되냐면 꼭지점이 지금 k, k제곱 플러스 4k야. 근데 이 t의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니까 일단 k가 첫 번째, 우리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뭐냐면 범위 체크야. 범위 체크. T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거든. 그러니까 이 k가 꼭지점 x좌표 k가 이 범위에 들어있느냐 안 들어있느냐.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이 달라져 버려. 그러니까 뭘 따져줘야 되냐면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이렇게 돼버려. 그래프가 여기가 t축, 여기가 y축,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인데 k가 여기 있어버려. K가. 그러면 꼭지점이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그려져 버려. 이런 식으로 그려져 버리는데 뭐냐? T의 값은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하니까 이것만 그려지는 거야. 최소, 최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최대값이 마이너스 4래. 여기가 마이너스 4인 거지. 자, 이제 확인해봐야 돼. 마이너스 4가 될 수 있느냐. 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는 거야. 여기에다 대입을 할까? 여기에다? 아까 하나 써놓을 걸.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을 해볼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4k, 얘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4가 돼야 돼. 그러니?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어서 제곱해버리면 플러스 되겠지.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4k는 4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4. 그래서 얘랑 얘랑 없애고 2k, 2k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 이거 넘어가. K는 마이너스 2분의 3. K 만족하냐? 이거 되냐? K?
네.
K 값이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두 번째는 뭐 해야 되냐면, 두 번째는 이 K가 꼭지점 안에 있을 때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이면, 1 이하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 여기가 T축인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K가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값은 꼭지점에서 최대값이니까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냐면 K의 제곱, K의 제곱 플러스 4K 이거야, 최대값은. 이게 마이너스 4가 나온대. 그러면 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4가 0이야. 완전 제곱식이 돼서 K는 마이너스 2가 나와버려. 이렇게 될 수 있냐? 없지. 없잖아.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어디 해야 되냐면, K가 이제 1보다 크다이면, K가 1보다 크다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여기가 T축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인데, 예, K가 여기 있는 거야. 여기 K가 여기 있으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지? 꼭지점이 여기에 있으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러면 1에서 1에서 최대값을 갖고 그게 마이너스 4인 거야. 됐니? 그러면 1 대입해봐. 1. 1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4k, 얘가 마이너스 4인 거야. 응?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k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4k는 마이너스 4인 거지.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두 개 정리하면 6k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 그렇지? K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지. 될 수 있어 이거? 이 범위에 들어가냐? K가? 안 들어가지. 그래서 얘도 K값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K는 이 1번 경우에만 있어. 1번 경우에만. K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알파는 뭐니? 그러면 알파는, 자, 알파는 뭐냐면 x가 알파일 때, 그러니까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을 갖거든. T가 뭐였어? 사인이잖아, 사인. 예. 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마이너스 1이 나올 때가 언제야? 자, 이런 상황에서는 얘가 지금 언제 지금 최대값을 갖냐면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을 갖잖아. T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것은 sin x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지. 사인이 언제 마이너스 1이야?
270도.
그렇지. 2분의 3파이. 그래서 여기 알파는 뭐라고 써야 되냐면 알파는 2분의 3파이라고 써야 돼. 각각 구하라고 그랬다. 알파는 요거, k는 마이너스 2분의 3. 알파는 2분의 3파이. 됐니?